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TSMC 삼 나노 칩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최근 TSMC 웨이저자 씨이오가 아, 삼 분기 실적 컨퍼런스를 통해서 삼 나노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삼성이 삼 나노 어, 공정을 내년 상반기에 아, 양산하고 티에스엠씨가 내년 하반기에 양산해서 삼성이 앞선다고 단순 논리로 접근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. 아, 먼저 양산하는 기술을 만들어도 그 활용할 고객, 즉 그 fabless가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일 분기 차이는 전혀 큰 차이가 아닙니다. 이 삼 나노 공정의 복잡성, 그리고 fabless 입장에서 이전 공정하는, 이전 공정과는 차원이 다른 비용 부담 등을 감안할 때 내년 상반기 삼 나노로 칩을 만들 고객 자체가 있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의문입니다. 아, 그런 맥락에서 웨이저자 씨이오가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몇 가지 포인트를 잘 짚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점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웨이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, 그러니까 내년 하반기죠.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는 대량 생산이 될 것이지만 모든 웨이퍼를 생산하는데 오랜, 어, 기술 주기가 걸리기 때문에, 어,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아, 기술 주기가 길다는 얘기는 그 삼 나노의 사이클 시간이 더 길다는 뜻입니다. 기술 고도화로 칩을 제조하는 데 필요한 프로세서 단계 수가 급증하기 때문에 오 나노에서 칩 제작을 위한 그 프로세스를 마치는데 삼 개월가량이 걸렸다면 이 삼 나노 칩 같은 경우는 삼 개월보다 더 시간이 더 걸린다는 의미입니다. 이 통상 파운드리의 수익이 잡히는 것은 그 웨이퍼를 수주할 때가 아니라 아, 다 만든 웨이퍼를, 그러니까 다 만든 칩을 fabless에 보내기 위해 배송할 때 잡힙니다. 그런 의미에서 웨이 저자의 발언은 실제 삼 나노 칩을 수주해서 얻는 이익은 이천이십삼 년에 가야 가능할 것이라는 점을 밝힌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웨이저자 씨이오는 내년 하반기에 삼 나노를 양산하기로 고객과 합의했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. 이는 달리 보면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칩 생산과 관련해서 애플과 계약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느슨한 수준의 계약을 맺은 것처럼 들리게 만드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바로 삼성과는 다른, 어, 대목인데요. 삼성은 내년 상반기에 양산이 가능하다고 했지만 고객과의 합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티에스엠씨는 그 하반기 양산을 고객과 결정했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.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의 내년 삼 나노 칩 고객이라고 해봐야 경우의 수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아, 삼성의 엑시노스 칩 아니면 퀄컴의 스냅드래곤인데요. 왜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느냐, 아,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삼 나노 칩 활용 fabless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. 아, fabless 자체가 없습니다. 이 삼 나노는 fabless 입장에서는 돈이 너무 많이 듭니다. 설계 비용과 웨이퍼당 제작 비용 모두 다, 아, 비싼데요. 당장 알앤디 등을 포함해서 설계 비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공정별 반도체 설계 비용은 칠 나노 칩의 같은 경우는 이억 달러 남짓이고 오 나노 칩은 사억 달러 남짓입니다. 그런데 삼 나노 칩은 육억 달러에 육박합니다.
아, 특히 그 웨이퍼당 수주 가격은 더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삼 나노가 삼만 달러에 이릅니다. 오 나노 칩은 일만 칠천 달러고, 어, 칠 나노 칩은 그 삼 나노의 절반 수준에 그칩니다. 아, 거의 그 오 나노 칩과 비교해도 삼 나노 칩을 만드는 그 웨이퍼당 수주 가격이 두 배 가까이 더 드는 것이죠. 이 fabless로서는 칩 성능이 담보된다고 금세 삼 나노를 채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더구나 씨피유, 지피유 업체는 바쁠 게 없습니다. 아, 공간이 많이, 어, 칩 공간이 많기 때문에 삼 나노 초미세 공정을 사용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. 당장 급하지 않다는 뜻이죠. 결국 가장 먼저 삼 나노 칩을 쓰는 기업이라고 해봐야 애플, 삼성, 퀄컴 등 모바일 에이피 업체들이고 그 풀을 더 늘린다고 해도 애플, 에이엠디 수준입니다. 그런 만큼 그 삼성이 공정 개발과 양산에 티에스엠씨를 앞섰다고 얘기하기에 실익은 거의 없는 얘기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웨이 저자 말대로 내년 하반기 양산하고 아, 내년, 내후년 일 분기에 실제 수익이 잡힐 만큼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공정에 문제가 전혀 없다면 삼성이 먼저 삼 나노를 선점해 취할 수 있는 실제 이익은 없다는 뜻입니다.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. 아, 결국 파운드리 공정은 그 fabless가 실제 공정을 찾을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. 후발주자인 삼성으로서는 먼저 칩 양산 기술에 성공해서 실제 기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음을 시장에 보이는 게 중요할 것입니다. 하지만 실익이 여기서 더, 어, 많아지기에는 아직 봐야 할 게 많습니다. 이 티에스엠씨는 올 삼 분기에 왜 티에스엠씨가 최고인가를 보여줬다는 생각인데요. 티에스엠씨 삼 분기 매출 가운데 오 나노 비중은 삼십사 퍼센트였고, 아, 칠 나노 비중은 삼십사 퍼센트였고 오 나노 칩은 십팔 퍼센트였습니다. 아, 둘을 합치면 오십이 퍼센트에 이릅니다. 칠 나노, 오 나노 칩 비중이 전체 매출의 오십이 퍼센트라는 뜻입니다. 여기에 웨이저자 씨이오는 내년인 이천이십이 년까지 공정 노드 주문이 꽉 차 있다고도 했습니다. 자신감을 드러낸 것입니다. 아, 최근 디지타임스는 내후년인 이천이십삼 년에 애플이 티에스엠씨의 그냥 삼 나노 공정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할 엔 쓰리 이라고 불리는 공정을 통해서 모바일 에이피를 만들 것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지금 애플이, 어, 에이 십오 바이오닉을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, 어, 공정이 티에스엠씨의 엔 파이브 피 공정이라고 하는 오 나노 공정인데요. 이런 점을 감안하면 티에스엠씨가 이와 유사하게 삼 나노 업그레이드 버전 공정 이름을 엔 쓰리 이라고 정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아, 개인적으로 내년 하반기 나올 아이폰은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가 아니라 사 나노 공정을 쓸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. 아, 그런 만큼 삼성이 내년 상반기에 양산이 가능하다고 해서 시장에 띄운 삼 나노 칩 경쟁은 이제 시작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. 앞으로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관련 칩 소식을 잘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